이번에는 중국 소식인데요. 중국이 라틴 아메리카에서 미국에게 정면 도전을 했습니다. 라틴 아메리카에서 미국의 정면 도전. 무역 전쟁 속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것인데요. 무역 전쟁 속 영향력을 확대하려고 하다. 중국이 미국의 전통적 영향권인 라틴 아메리카에서 주저없이 미국과 경쟁하며 자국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대중국 무역 전쟁이 심화되는 가운데 시진핑 정부는 라틴 아메리카의 협력 강화를 통해 이를 상쇄하려는 전략을 적극 펼치고 있다고 일본 경제신문 니케이 아시아가 보도했습니다. 중국은 21세기 초반부터 라틴 아메리카를 전략적 요충지로 간주하면서 세 가지 주요 목표를 추구해왔습니다. 첫째, 석유, 구리, 천연가스, 리튬 등 천연자원과 대두, 바나나, 커피 같은 원자재의 안정적인 공급을 확보해서 자국의 에너지와 식량 수요를 충족시키는 것이다. 둘째, 하나의 중국 원칙을 수호하고 홍보하며 중미 국가들로부터 외교적 인정을 얻는 것이다. 셋째, 미국 주변부에서 정치적, 외교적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이다. 이러한 전략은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세계은행에 따르면 중국과 라틴아메리카 간 무역액은 2000년 124억 달러에서 2023년 4,865억 달러로 폭발적으로 증가했고요. 중국 기업의 이 지역에 대한 직접 투자액은 2.3억 달러에 달하며 중국 은행들은 인프라 프로젝트 자금 조달을 위해 약 1,200달러를 대출했습니다. 이에 대한 대가로 중국은 새롭게 중미 6개국으로부터 외교적 인정을 받아 대만을 더욱 고립시켰고 남중국해 영유권, 대만, 홍콩, 신장 문제 등 논란이 된 사안에 대해서 다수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의 중립 혹은 지지를 확보했습니다.